Alive. Nothing in sight, forever in flight. Follow those lines, we'll make it this time. Blurry street lights work as a guide to memories that we make it tonight. Oh, yeah, we'll make it tonight. Yeah. Needs in life, they wanna be like by everybody in sight. But trust me, being free ain't spotlights. No, it's long nights and it's long fights with yourself all the time to get your mind right. But if you put in the work, you can find the light, alright? I'll do anything that I feel like I want. 안녕하세요. 그 남자의 낚시 스타일 진행자 유근진입니다. 오늘은 전북의 김제권으로 출조를 나왔습니다. 저번 주 날씨 여건이 너무 안 좋아서 촬영 기회가 한번 있었는데 너무 악천후에 촬영하기가 너무 뭐 해서 촬영 일정을 좀 바꾸고 오늘 평일 출조를 나왔어요. 이곳도 역시 한방터 외래어 중에 서식하는 곳이로. 어, 입질 보기가 힘든 곳이죠. 이제 봄의 향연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았어요. 개나리도 만개하고 이제 주변에 풀들이 푸릇푸릇한 이제 조건의 이제 봄의 향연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 평일인데도 상류권에 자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 많은 조사님들이 이제 자리에 계시고 저도 또운 운이 좋게 다른 곳을 가다가 이곳에 왔는데. 마침 또, 이제 제 스타일에, 스타일에 맞는 그 포인트가 있어서 이곳에 자리를 했고요. 어, 오늘의 편성은 좀 장대 위주로 편성을 했어요. 네, 보다시피 연이 좀 살아있는 포인트예요. 어, 물색도 여건도 좋고 해서 장, 좀 최대한 붙이려고 노력을 해서 장대 위주로 편성하다 보니 제일 짧은 데가 사, 40칸부터 60칸까지 총 15대를 편성을 음. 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시기가 꾼들만 봄이지 물속은 좀 올해가 제 스타일대로 출조를 다니기에는 어, 예년하고 너무 다른 조건인 것 같아요. 작년하고 어, 많이 어렵다고 느끼고 있어요. 그만큼 시기적으로 늦은 만큼 제 스타일대로 그냥 평소에 다니던 스타일대로 좀 들이대고는 있는데 어, 그게 이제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봄에 타이밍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또 어떻게 보면 쉽다고 할 수도 있는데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른 게이 계절이 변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쨌든 오늘 좋은 필드에 또 좋은 영상을 담을 수 있도록 오늘 하룻밤 열심히 촬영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새벽 2시가 지나고 있어요. 아직 이렇다 할 입질 한 번도 없이 밤을 지새우고 있는데, 중간에 미끼 교체를 했어요. 옥수수를 사용하다가 지금은 블루 템으로 지금 다 미끼 교체를 했고요. 음 사실 이봄 시즌에는 밤낚시가 잘안 돼요. 이제 오늘 낮 기온도 그렇고 지금 밤 기온도 제가 파라솔을 피지 않고 낚시를 하고 있어요. 지금 물론 어 난로를 폈지만 몸이 이제 춥다고 느끼지 않을 정도로 오늘 기후 여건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어 남은 시간 이제 저희가 보통 촬영이 아침 7시에 종료를 하거든요. 지금 남은 시간이 한 다섯 시간 남았는데, 어, 아직까지는 제가 마음이 급하지가 않아요. 지금 여권이면, 그래도 한 번, 두번입지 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남은 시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남은 시간, 어, 계속 촬영 이어서 공감이 될수 있게끔, 또 대물붕어를 보여드릴 수 있게끔, 어, 최대한 좀 피곤하지만 집중해서 공감이 될수 있는 영상을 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하룻밤을 지새우고 단한번의 입지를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철수로 할까 하다가 어, 상류권에 수초 형성이 잘 되어 있는 필드를 보고 지금 작업을 오전에 진행을 하고 지금 대편성을 이제 마무리했어요. 대편성을 마무리하고 분명히 이 시기에는 제 경험상 상류권의 확률이 더 좋기 때문에 어, 어젯밤 지새운 필드도 나쁘지 않지만 더 좋은 조건의 필드가 있어. 오늘 제 생일이에요. 생일임에도 불구하고 어이 열정을 다 풀지 못했어요. 어제 밤에 꼬박 지새웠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기가를안 하고 이어서 촬영을 합니다. 어 지금 보이는 필드가 굉장히 좋아요. 수심도 한 1m권. 분명히 오늘 밤도 어제 같은 열정으로 지새운다면 그래도 한번또두번 입질이 들어올 거라 예상합니다. 그만큼 봄 시기에는 어, 아무리 좋은 조건이 있어도 상류권이 유리하기 때문에 어, 오늘 하룻밤 또 열심히 촬영해서 또 좋은 영상으로 공감이 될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 번에 붕어가 이렇게 귀한지 몰랐어요. 한 번에 입질을 놓치지 않으려고 원래는 3호 이제 모노나 2호 카본을 쓰는데 지금은 이제 합사로 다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한 번에 입질에 또뭐 영상에 좋은 영상을 보여주고 싶어서 지금 불빛도 비추지 않으려고 여기 몰래 차 뒤로 나와가지고 지금 몰래 먹고 있어요. 그만큼 아 오늘 저의 자신과의 싸움에 한번 입질 놓치지 않고 좋은 붕어 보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놀았어, 놀았어, 놀어 너무 입질이 없어가지고, 그, 군데군데 지렁이 생미끼를 넣어놨어요. 그런 와중에 또 배스가, 불청객이죠. <laughs> 어제, 방치고 오늘 도 처음 찌올림이 뜻하지 않은 손님 고기가 나왔어요. 아, 지렁이를좀 가급적으로 이봄 시즌에는 제가 즐겨 쓰는 미끼라서 조금 새벽 시간이라 좀 써, 써, 사용을 했는데 아, 정말 뜻하지 않는 손님 고기가 나왔습니다. 문이 막히네. 하루 도 좋은 필드에서 또 낚시를 하고 또 같은 저수지에요. 또상류권에 멋진 필드가 있어서 생일임에도 불구하고 집을 안 가고 투혼을 발휘했죠. 생자리 포인트에 재작업을 하고 또 멋진 필드 내어진 조건에 분명히 붕어가 나올 것이라 확신을 하고 꼬박 밤을 지새웠어요. 네, 결과는. 꽝이죠 근데 또 이, 이런 필드가 지독한 한방터 뭐 매해 5자가 배출하는 이런 저수지 이런 필드가 있다면 도전을 안할 수가 없죠 도전을 하는 게 맞는 거죠 어뭐 결과는 꽝이지만 어, 또 이런 멋진 필드에서 도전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음, 만족을 해야 될것 같아요 정말 뭐 다양한 미끼도 사용을 했고 음, 지렁이 옥수수, 떡밥, 어, 다양하게 했지만, 뭐, 자연이 내어주지 않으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이 결과에 만족을 하고, 어, 또제 스타일대로 또 한방터에 또 멋진 필드가 있으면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굉장히 아쉬워요. 지금도 오늘 철수를 해야 되지만 굉장히 아쉬운 상황인데, 어 고기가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죠 결과에 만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이번은 꽝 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요 어, 좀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구독자 여러분 또 시청해주신 여러분 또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멋진 필드에서 또 좋은 조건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화에 인사 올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